오늘은 엠버 키워봅니다. 왜 하필 엠버냐고요? 사실 저도 모르겠습니다. 무기는 비례의 고동 봉인해제합니다. 악단 사세다. 잠깐 잠깐 시계 풀강 안 찍었네요.
야.
돌파는 아직 일돌인데 솔직히 얘는 기원에서 못 본지 이 년 넘은 것 같아요. 무슨 대단한 것 마냥 히든캐도 아니고. 특성은 평타 일 레벨 더 올리겠습니다. 이돌이었으면 토끼백작 딜링도 고려해볼만 했는데 아쉽네요.
좋아, 불타올라라. 내가
자유롭게 출발할.
너만 믿을게. 하! 폭발백주!
너무 달렸더니 힘.
평타 하나 찍는다고 이십 분이나 걸렸네. 비가 오면 원소 반응 방해되는데 나와라 타임. 엠버는 사이클이 겁나 까다롭습니다. 내가 평타 약팔이만 해서 다행이지. 토끼백작까지 딜 확인하려면 어우.
가수로.
조합은 엠케카베, 사이클은 주관적입니다. 엠버 강공 불붙이기, 카즈아이, 케이알큐, 카즈아큐, 베네큐, 그리고 엠버 강공. 근데 웬만하면 진짜 찐 애정러 아니면 엠버 키우지 마세요.
이건 어때?
다들 안 키우지만.
바람을 타고 구름.
내가 모두를 지켜줄.
확산 잘못 돌렸습니다.
감기 조심. 얼어붙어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총 공격을 시작하지.
바람을 타고.
역시 후반부에 Q 쓰고 카즈아 이불부착은 어렵습니다.
앗! 앗! 감기 조심. 낙엽이 지는 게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바람을 타고.
칠만 대는 나오는군요. 자, 그럼 실전으로 들어가서 음식은 선도장, 불포션, 치확 십이 퍼센트 및 공격력 삼백칠십이 포인트 증가, 그리고 불원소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 아, 생각해보니 베넷이 불무치기에도 상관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미안. 바람을 타고 구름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난 아직.